그 구찌 멀리서부터 그렇게 살살살 양쪽으로 잘하네. 튜브 씹히는지 잘 보고.
장갑이 씹. 야, 이건 어렵긴 하다.
그 숙자 외우면 튜브 씹힌데.
그래, 그렇다고 저번에 하더라.
그걸로 하지 말고 요걸로 해라. 음, 그게 짧은 게 낫다. 어.
네. 야, 왜 이렇게 많이, 많이.
어, 어. 그렇지, 그렇지. 한번 딱 해놓고. 그렇지, 그렇지. 야, 어디서 본 게 있어갖고 한대.
응.
오이.
됐다. 타이어 비드 찢어질래. 됐다, 됐다.
자, 바람 넣어봐. 똑바로 되는지. 최종 검사를 해봐야지.
아, 그게 또 그래야 되는 거야?
어, 튜브 씹을 수도 있잖아.
아이고, 허리야.
한 이십오 정도부터는 조심조심 천천히 넣어라.
이, 지금 이십오다.
조금 조금씩 한 번씩 짧게 짧게 넣으면 된다.
다 안 나는데.
한 삼십 정도 넣어봐. 어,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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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삼십 넣으면 된다, 영호씨. 어, 그런 식으로 계속 넣으면 된다.
삼십 들어갔는데.
비드 덜 나왔나?
네. 보세요.
보자, 어디가 안 나왔노, 비드가. 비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온다.
아이고, 다 나왔다. 아.
갑자기 많이 넣으면 이게 순식간에 비드가 자리를 못 잡고 터져버리거든.
아.
그래서 아까 짧게 짧게 비드 다 나왔다.
뭐 가위로가 이렇게 땅땅 떠지는.
그래 그래 그렇게 요렇게 다 나왔잖아 지금.
다, 다 나왔다.
어, 다 나왔다.
그러면 다 나왔다.
어, 바람 새는 소리 안 나지?
이쪽도 다 나왔다.
일단 성공.
네.
밥 먹고 살겠네. 됐다. 하산해라.
관련.
이 호선 선생님.